네, 퍼팅을 잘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중요한데요. 첫 번째는 스트로크가 좋아야 되고 일정한 퍼팅의 스트로크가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는 거리 맞추는 능력, 거리 조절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. 세 번째는 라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어디가 높고 낮은지를 잘 보셔야만 그게 맞춰서 칠 수가 있는데요. 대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사실은 퍼팅 스트로크는 좋은데 또는 거리 맞추는 능력은 좋은데 퍼팅 라인을 잘못 보셔가지고 쓰리 퍼팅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퍼팅 라인을 보실 때요, 우선 그린 밖에서 세컨 샷이나 어프로치를 해서 그린에 온그린이 되면 이렇게 올, 자기 볼 있는 데서 올라, 걸어서 올라오면서 내 볼과 홀 쪽에 어디가 높은지를 보셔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높은지 왼쪽이 높은지는 이렇게 걸어오시면서 전체적인 그린을 보면 오른쪽과 왼쪽이 높고 낮은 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그게 첫 번째가 돼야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사실 거리를, 거리감을 보시는데 제가 볼 있는 데서 홀 쪽 정도로 반 정도로 이렇게 걸어옵니다. 걸어오면서 지금 이쪽에 제가 볼이 놓여 있는 이 상태는 오르막이면서 홀 앞에 한 삼 미터, 사 미터 앞에서는 내리막으로 이어집니다. 그래서 요 상황을 경사를 오, 오르막과 내리막을 어느 위치에서 오르막이고 내리막을 잘 보셔야만 거리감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에 있는 볼은 보면 오른쪽이 높고 왼쪽이 낮은 이런 상황이고요. 거리는 처음에 한 팔 미터 정도는 오르막이었다가 그 다음에 홀 앞에서 한 삼, 사 미터 앞에서는 다시 내리막으로 이어지는 이런 그 사실은 라인이기 때문에 내가 볼을 팔 미터에서 오르막이었다가 내리막 사 미터가 내리막이니까 한 이 미터 정도를 이렇게 홀 앞에서 작게 봐주시는 게 거리를 맞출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래 보시면 산악지대나 또는 바다가 있는 이런 코스에 오시게 되면 풀이 항상 산악지대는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풀의 이 결이 눕기 때문에 항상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한라산 쪽에서 바다로 경사가 풀이 이렇게 그 눕기 때문에 항상 힘이, 볼이 힘이 없을 때는 바다 쪽으로 볼이 휘게 되죠.
또는 산악지대에 가면 아주 산이 굉장히 높은 데에서 아래로 이렇게 항상 풀결이 누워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참작하시면 더 좋은 라인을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홀 주변에 이렇게 가보시면 홀 주변에 이렇게 잔디가 까져 있는 쪽이 있습니다. 그런 쪽으로 이렇게 풀이 누웠기 때문에 아, 이게서는 홀 볼은 볼이 힘이 없을 때 경사를 많이 타게 되죠. 볼이 여기서 딱 치게 되면 이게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면 말이죠. 딱 칠 때 한 팔 미터 정도는 별로 경사를 타지 않습니다. 쭉 가서 한 사, 오 미터 남겨놓고 볼이 힘이 스피드가 죽을 때 이제 그때부터는 경사를 심하게 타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면 항상 참작하셔야 될 때 그린 주변에서 올라오실 때 전체 경사를 보는 게 가장 잘 보인다는 겁니다. 이게 올라오면서 아, 오른쪽이 높고 왼쪽이 낮다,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걸어가면서 아, 요쪽에서는 오르막이고 사 미터 앞에서는 내리막이다. 그럴 때는 한 이 미터 정도 작게 봐주시면 되는 거죠. 자, 제가 지금 경사를 이렇게 보면서 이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일 미터 정도의 오른쪽을 보고 약간 오르막이었다 내리막으로 이어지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스트로크인데요. 그런 라인인데요. 자, 여기서 스트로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오른쪽으로 보고 쳤더니 이제 힘이 없을 때 왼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요런 볼은 항상 힘이 없을 때 볼이 휘어진다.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경사를 감안하셔서 스트로크 하시면 아주 좋은 그 경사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.